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관련돼서 형 집행정지가 신청됐습니다. 그런데요, 여론조사를 해봤더니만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대해서 60% 이상이 불가하다, 이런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희가 조사를 해봤더니만 이 여론조사가 또 조작됐다, 이런 의혹을 갖고 있습니다. 질문 내용이 그렇습니다. 정말 여론조사 정말 악질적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박창훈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빨리 석방이 돼야 될 텐데 몸이 너무 아프신데, 이 허리가 아프니까 밤에 잠도 못 자고, 그리고 작열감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굉장히 막 불에 댄 것 같기도 하고 살로 찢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엄청난 고통이 있다고 해요.
아, 예. 네네네. 네,
이렇게 된다면 스트레스 엄청 받게 될 것이고 건강 더 나빠질 텐데 거의 지금 중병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람이 아프다는 게 단순하게 어디가 아파가지고 몸을 제대로 못 쓰거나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이게 지속적인 통증이 있다 그러면은 이게 뭐 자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생활도 어려운 상황인데, 특히나 디스크의 경우에는 통증이 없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앉아있지도 못하고 서있지도 못하고 누워있지도 못하고 진짜 어떻게 하지를 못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 허리디스크 환자들의 경우에는 몰핀 같은 마약성 진통제도 투여를 하는 이런 경우도 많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좀 관심을 갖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뭐 생명에 지장이 없다고 해도 통증이 심하면 이게 정말 어떻게 하지를 못하거든요. 움직이지도 못하고 삶 자체가 되게 자괴감도 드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적절한 치료를 받고 통증을 좀 완화할 필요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오늘 구치소에 가서 그 상황을 확인을 했다고 합니다.
예. 예.
그런데 과연 이제 윤석열 서울지검장이 그걸 허용을 할 건지, 그리고 이제 거기 심의위원회가 되게 편향돼 있다면 아무리 심한 통증이고 아무리 중병이라 그래도 이 형집행정지를 허가해주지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불안감도 좀 많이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말이죠, 여론조사가 이렇게 악의적으로 나왔는데 또 이게 영향을 줄 거란 말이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여론조사 어떻게 조사했는지 또 조사하셨죠?
네, 지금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형 집행정지에 대한 관련 법령을 좀 먼저 보여드리겠는데요. 이게 뭐냐면 형사소송법 471조에 보면 징역 금고 또는 구류의 선고를 받은 자에 대하여 다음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을 때 이제 형을 집행을 정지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 집행으로 인하여 현저히 건강을 해하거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을 염려가 있을 때 그때 이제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기타 중대한 사유가 있는 때 요 두 가지가 아마 해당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예. 예.
이게 현저히 건강을 해하는 건 맞는 거잖아요.
예.
디스크라는 거는 사람에 따라서 통증의 크기가 다르고, 그리고 이제 이 통증에 의해서 일상생활이 불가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건 사유가 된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지방검찰청 검사장이나 고등검찰청 검사장이 이거를 이제 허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뭐 당연히 이거는 형 집행정지는 당연히 뭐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이건 이제 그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끝나게 되면 본인들도 분명히 줄줄이 들어갈 텐데, 이번에 안 해준다면 다음 정권에서 과연 이거를 쉽게 허가할 수 있겠냐, 이런 생각도 저는 들고 있습니다.
들어가야죠. 네. 예. 일단 법리적인 문제 짚어주셨고, 또 아까 서두에 말했던 이제 여론조사 관련된 문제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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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료 화면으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얼미터가 YTN의 의뢰를 받아서 실시한 설문조사인데요. 이 설문조사 문항 자체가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최근 정치권 일부에서 이른바 국정농단 사건으로 탄핵 후 구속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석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박근혜 전 대통령을 석방하는 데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문제가 있어 보여요.
네.
왜냐하면은 이른바 국정농단, 악의적으로 말이죠.
네. 그렇죠.
국정농단, 법리적인 용어도 아닌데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탄핵 후 구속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석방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정치권 일부라고 하는데, 이거는 지금 유영하 변호사가 형집행 정지에 대해서 신청을 한 거기 때문에 또 많은 사람들이, 지지자들이 요구하고 있는 목소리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가 이거 너무 오래 살고 있다, 빨리 풀어줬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지만 공식적으로 얘기한 걸 또 일부라고 이렇게 격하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거기다가 석방을 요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지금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이 정상적인 만약에 설문조사였다면 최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형 집행정지를 신청한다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하.
뭐 이랬으면 사람들이 들리는 거가 엄청 차이가 큰 거거든요.
그렇죠. 석방 요구라고 그러니까 이거 풀어줘야 돼? 그래도 말이죠.
네.
이렇게 석방을 요구한다. 정치권 일부에서. 아니 뭐 이런 거 갖고 우리가 석방해줘.
네.
이렇게. 게다가 이 사람 국정농단.
네.
질문 내용이 굉장히 악의적일 수뿐이 없네요.
그러다 보니까 반대가 62%가 나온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이게 형 집행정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허리 디스크 통증이 심해져서 형 집행정지를 신청했다. 이거랑 석방을 요구한다.
너무나도 의미가 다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또 요걸 가지고 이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아니, 형 집행정지 이거 안 된다. 이런 목소리가 높다.
네. 네.
아니잖아요. 석방하고 형 집행정지는 다른 건데 지금 민주당이 그렇게 지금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 여론조사를 가지고 또.
그러니까 이게 너무나도 다른 이야기인데 이거를 이대로 만약에 이제 심의위원회에서 뭐 부정 여론이 62%니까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다는 건 정말 이거 여론을 호도하는 거고, 이거야말로 국정농단이고, 이거야말로 형사소송법이나 우리나라 헌법에서 이야기하는 범죄자에 대한 인권을 완전히 무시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범죄도 사실 저는 이게 성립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확정이 돼서 지금 현재 계신 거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여론을 호도해서 뭔가 박근혜 대통령이 죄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죄가 되게 많은 것처럼, 그리고 뭔가 꼼수를 부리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전 너무나도 어이가 없는 상황입니다.
야, 악의적이에요. 악의적이에요.
이게 너무 악의적인 거죠.
네.
이게 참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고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거는 이 헌법과 형사소송법에 정해져 있는 어떻게 보면 이 수형자의 기본적인 권리이고, 그리고 아무리 그 구치소에 있다 그래도 국민이고 인권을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고, 민주당이나 이런 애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인권, 인권.
인권, 인권.
그러면서 지금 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인권은 짓밟아 버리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엄청나게 아픈 게 사실이고 지금 중병이란 말이죠.
네.
예, 위독한단 말이죠.
네.
위독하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치료를 받아라.
네. 네.
형집행정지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론조사를 악의적으로 해서 풀어주지 않고 있다.
네.
이건 인권 탄압입니다. 예, 정치적 인권 탄압.
말도 안 되는 것까지 다 끌어모아가지고 무슨 영혼까지 끌어모아가지고 탄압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이런 걸 보면서 이 민주당과 이 문재인은 정말 아주 나쁜, 그러니까 이 자기네들에 맞는, 그래서 그렇죠.
욕하고 싶은데 막 욕이 안 나오니까 말이 좀 약간 좀 꼬여요.
예, 약간 예, 욕을 하면 안 돼.
예. 욕을 해야 되는데 평상시 같으면 이런 씨 하고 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가끔씩 말이 저도 꼬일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렇죠. 네, 네,
흥분할 때는. 예. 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네티즌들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네티즌들 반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티즌들의 댓글을 보니까 이게 참 실제 여론과 많이 다르다는 걸 볼 수 있고요. 이게 보면 차고 넘친다는 증거 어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유죄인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저쪽에서 엄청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게 좋아요가 152, 싫어요가 39. 그러니까 뭐냐면 일방적으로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죄가 없는데도 거기 계신다. 이런 걸 지금 보여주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댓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시면 엄지척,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엄지 밑을 눌러주세요. 그랬더니 164대 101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이거는 뭐 한 60% 이상?
예.
지금, 예, 60% 이상이 지금 불구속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60% 이상이죠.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뭐 여론조사 60% 이상 지금 안 된다.
예.
이게 참, 예, 실제 여론이 바로 이렇다는 거죠.
거꾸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 댓글, 이건 좀 제가 좀 이제 보면서 공감이 많이 되는데요. 금수만도 못한 종북 주사파 정권, 너희들이 대국민 사기극의 실체가 밝혀지고 있다. 죄 없는 여성을 오만 모욕과 기만으로 탄핵시키고 감옥 보낸 니들의 죄는 곧 국민들 앞에 무릎이 닳아 없어지도록 빌날이 조만간 올 것이다.
야, 추천이 117, 그 다음에 반대가 69.
17. 네, 그리고 반대가 69. 네.
예.
그리고 이제 다음 또 댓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범죄자는 문재인 경수 아니냐.
그러니까 얘네들은 풀어줬잖아.
예.
이게 진짜 열받는 거야.
네, 그러니까요. 이게 17대 0입니다.
예.
이건 뭐 온 국민이 다 안다고.
그러니까 17대 0.
예, 좌파식의 그런 여론조사, 예, 예, 여론조사 호도 방식으로 이야기하면 17대 0이니까 국민 100%는 문재인과 김경수가 범죄자다.
좌파들도 그냥 안 눌렀어. 예. 예. 예.
이렇게 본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예.
좌파식으로 이야기하면. 자, 다음은 내년 총선 끝나면 문재인은 무사하리라 보냐? 정국이 또 탄핵 정국으로 돌입될 것이다. 그때나 나올 수 있을까? 박근혜 때문에 대통령이 되었지만 박근혜 때문에 종북 주사파는 무너질 것이다.
아주 멋진 말이네요.
네.
근데 이건 좀 비슷비슷하긴 해요. 종북.
아, 근데 이게 요 기사는 저 오늘 이제 구치소에 가서 그 점검을 했다라는 기사에서 나온 건데, 거긴 지금 보니까 그 드루킹이 예, 개입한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아, 개입한 부분.
이게 보니까 예, 그래도 높고요.
어쨌건 그래도 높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 댓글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겁니다.
네.
갱수 나가자마자 드루킹 애들 날뛰는 거 봐라. LI 22대 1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국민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드루킹과 그 일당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사람들이 얼마나 여론 조작을 했는지 이거에 대해서 국민적인 공감이 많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 하여튼 오늘도 취재 열심히 하셨고, 하여튼 내일도 또 이렇게 취재를 하면서 우리가 꼭 얘기해야 될 게 있으면 더 덧붙여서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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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황당하죠? 예, 김경수는 풀어주고 박근혜 대통령은 계속 구속시켜 놓고 있고 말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정권에서 잡혀 들어갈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안 집어넣고 있죠. 예, 조국도 마찬가지고 사실상 문재인이 들어가야 되는데 박근혜 대통령 좀만 참으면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믿고 열심히 우리 국민들이 지키고 싸워야 되겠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비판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무능이죠. 무능은 그 무엇보다도 잘못된 죄지만 그렇다고 해서 말이죠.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이렇게 계속 놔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함께 싸워주고 지켜줘야 되겠습니다. 명예회복 분명히 시켜줄 부분이 있습니다. 자, 함께 싸우시길 부탁드리면서요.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추천 버튼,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